반갑습니다. 김미래입니다. 오늘은 인셀덤 저녁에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세안을 한 후 1분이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발라또 오일 미스트를 충분히 흔들어서 눈을 살포시 감은 상태에서 이렇게 충분히 뿌려주십니다. 발라또 오일 미스트는 리포좀으로 캡슐로 쌓여있지 않기 때문에 살포시 피부에 밀착만 해주시면 돼요. 네, 충분히 흡수가 된 후 카밍 밸런스 젤을 발라주십니다. 카밍 밸런스 젤도 리포좀 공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문질러서 흡수시켜 주셔도 돼요. 짠! 손등에 덜으셔가지고 연지 공지 찍어서 손을 살포시, 피부는 결이 있기 때문에 안에서 밖으로 자연스럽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페이스 라인도 꼭 발라주세요. 다음엔 부스터 뿌려주십니다. 기미나 모공이 많으신 분들은 부스터를 충분히 많이 뿌려주시면 굉장히 빠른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병풀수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눈에 들어가면 따갑습니다. 피부에서 7cm에서 5cm 떨어진 부분에서 뿌려주시게 되면 눈에 잘 들어가지 않아요. 손에 힘을 빼시고 흐르는 것만 살짝만 터치해주세요. 흐르는 것만 터치해주십니다. 귀 아래 림프절도 꼭 뿌려주시고 림프선 따라 내려주십니다. 페이스 라인이 정말 빨리 잡힙니다. 부스터를 뿌려주시고 최대한 충분히 흡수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야 효과를 2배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충분히 흡수가 된 후 세럼을 발라주세요. 흔들어서, 유화제가 없기 때문에 세럼도 흔들어 주세요. 저녁엔 한 스포이드 정도 충분히 짜셔서 뿌려주세요. 저는 일부러 이렇게 작은 미니어처로 하는 거예요. 귀엽잖아요. 그래서 손에 힘을 뺀 상태에서 세럼을 그냥 살포시 흐르지 않게만 터치해주세요. 손에 힘을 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번엔 바로 부스터를 뿌려주십니다.
부스터를 바로 뿌리시게 되면 발라져 있지 않던 세럼이 꼼꼼하게 펴 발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바로 부스터를 뿌려주십니다. 아주 아주 살포시 뿌려주십니다. 기미나 모공이 많으신 분들은 부, 세, 부, 부, 세, 부 이렇게 하루에 저녁에 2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빠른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액티브 크림을 발라주세요. 꼭 이런 스파츌라를 꼭 이용해 주세요. 손에는 체온이 있고 그리고 먼지나 이런 게 묻어있기 때문에 성분을 좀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파츌라를 이용해 주십니다. 전 손으로 안 바르고 이걸로 그냥 이렇게 발라요. 예쁘게 바르지 않으셔도 돼요. 다 알아서 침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포시 손에 힘을 빼시고 발라주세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눈가는 되도록이면 안 바르시는 게 좋아요. 밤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눈에 들어가시면 좀 눈이 뻑뻑하거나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눈 주변은 바르지 않으십니다. 짠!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게 바르셔도 되고요. 진피까지 제품이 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르셔도 괜찮고 단 눈 주변은 안 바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르시고 행복하게 주무시면 내일이면 아름다운 얼굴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